브리핑 케이유.
예, 한 주 만에 다시 찾아뵙습니다. 반갑습니다. 브리핑 케이유 진행자 오십일 대 기획부장 박상곤입니다. 지난주에는 대학구조 개혁평가에 대해서 조현준 총학생회장과 이야기를 나눠봤었죠. 워낙에 사건이 사건인 만큼 시간이 많이 지났지만 이 얘기를 하지 않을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대학구조 개혁평가가 발표되고 부총장과 처장단이 사퇴를 하고 지난주 목요일이었죠. 염재호 고려대학교 총장이 본교를 방문해 교수진과 중앙운영위원회와 면담을 진행했었습니다. 저희 방송국 케이디비에스도 이날 면담에 참여를 했습니다. 어, 적어도 구월 십오일이 지나면 새로운 부총장이 세종캠퍼스에 오실 것으로 보입니다. 새로운 컨트롤타워가 설립되면 지금보다 상황이 좋아지기를 바라야겠죠. 브리핑 케이유 시작하겠습니다. 예, 오늘도 박상원 기자와 함께 지난 한 주간 있었던 소식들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상원 기자.
네, 박상원입니다.
예, 이천십오 년 이 학기를 개강하고서는 이 주제 말고는 거의 대화를 나누는 게 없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예, 이번에도 대학구조개혁 평가인데요. 이 첫째 주는 평가 결과에 대한 말들이 많았다면 지난주에는 앞으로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하느냐 뭐 그런 말들이 많이 오간 것 같습니다.
아, 네, 그렇습니다. 지난주에 가장 큰 이슈라 하면 아무래도 염재호 총장과 관련된 것이 아닐까 싶은데요. 어, 일단 구월 칠일에 염재호 총장은 본교 세종캠퍼스 홈페이지에 이번 대학구조 개혁평가에 관련한 입장문을 밝혔습니다. 어, 지난 팔월 삼십일일 발표된 대학구조개혁평가가 어, 우리 모두가 충격에 휩싸였다면서 삼, 참담한 심정을 가질 수 없다고 말했는데요. 어, 염재호 총장은 이번 결과에 대해서 받아들일 수 없다고 말하며 납득하기 어려운 결과라고 내비쳤습니다. 이번 사건이 고려대학교 세종캠퍼스가 극복해야 할 위기라고 밝혔습니다.
예.
어, 네. 또한 염재호 총장은 지금 이 시각부터 세종캠퍼스가 새로운 모습을 거듭날 때까지 모든 물적 자원과 인적 자원을 쏟을 것이라고 말하며 현재 우리 상황에 대해서 슬퍼하는 것이 아닌 앞으로 희망을 가져야 한다고 밝혔네요.
예, 지난주 월요일에 입장문이 올라오고 목요일에는 총장이 직접 본교를 방문했죠.
예, 그렇습니다. 아, 네. 염재호 총장은 구월 시일 목요일 본교를 방문해 이 교수진 그리고 중앙운영위원회와 면담을 진행하였습니다.
이날도 주된 대화 내용은 대학 구조개혁 평가였겠죠?
예, 물론입니다. 저희는 이날 오후 네 시 십오 분부터 시작된 총장과 중앙운영위원회의 면담을 참석하였습니다. 이날 면담에서 이야기한 내용은 크플존 KDBS 게시판에 회기록과 영상으로 확인하실 수 있으십니다.
그 대학 구조개혁 평가 결과, 부총장 사퇴에 대한 의견, 제삼 캠퍼스, 세종캠퍼스 발전 방향 등등. 어, 총장님이 말씀하신 건 굉장히 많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이 말씀하신 건 굉장히 많았는데 이날 저는 이제 새로운 부총장은 언제 되느냐, 이 확실하게 이번 사태에 대한 구체적인 대책은 무엇이냐, 이런 걸 사실은 알고 싶었는데 그, 그런 쪽에서는 확실하게 말씀하지는 않으신 것 같습니다.
네. 예. 일단 염재호 총장은 내일인 구월 십오일 화요일이면, 어, 신임 부총장 임준 동의안이 통과된다고 말했는데요.
예.
어, 내일 같은 경우에도 문제가 생기게 된다면 긴급회의가 있겠지만, 어, 일단은 정상적인 과정으로 사표 제출, 뭐 수리와 임명, 결재 동의안 등의 절차를 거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일단 부총장 관련한 것도 내일까지는 지켜봐야 확실하게 알 수 있는 내용이네요.
아, 예, 그렇죠.
그 대책 마련에 있어서는요.
어, 일단 D 플러스를 맡게 되면서 십 퍼센트의 인원 감축을 해야 하는 부분에 대해, 어, 총장은 어떤 학과를 없애서 십 퍼센트 감축을 하게, 하겠다는 게 아닌 새로운 부총장님이 오시면 구체적인 걸 하, 하겠지만 현재로서의 가안은 일단 기존 학과들의 삼십 퍼센트 정원을 다 본부에 내고, 어, 그 안에서 새롭게 미아, 미래지향적으로 특성화가 되는 학과는 정원이 늘어날 수 있다고 밝혔는데요. 어, 반면 도저히 우리가 안 되겠다 하면 삼십 퍼센트가 없어지는 감축된 상황으로 남는 것이 될 것이다 라고 밝혔습니다. 어, 인위적인 학과 통폐합은 없을 것이라고 말했는데요.
예. 그 무슨 소린지 그 잘은 모르겠습니다. 일단 말이 너무 길어서.
예.
하지만 일단 인위적인 학과 통폐합은 없을 것이다 라고 말한 거 보면 이 소문으로 들리던 학과 통폐합 관련은 아직까지는 정말 그냥 소문인 걸지도 모르겠습니다.
네. 아, 근데 하지만 구체적인 얘기는 더 나온 것이 없어 아직 불안이 해소되기엔 좀 먼 것 같습니다. 아직.
좀 이를 것 같다.
예, 그쵸.
예. 그 제삼 캠퍼스의 약대와 국제스포츠학부가 이전한다. 또 신봉초 자리를 개발한다. 그런 이야기는 여기선 꺼내지 않겠습니다.
예.
근데 그 현재 추진하는 거에는 그 성적 장학금을 없애고 수요에 의한 장학금과 그 프로그램 장학금으로 바꿀 계획이다 라고 말한 것 같은데 이건 무, 무슨 의미입니까?
아, 이게 좀 복잡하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일단 성적 우수자에 대해서는, 어, 표창장과 부상을 주는 식으로 하고 학생들을 지원해주는 대학이 되어 이 기초생활수급자 및 차상위 계층 학생들에게, 어, 장학금과 장학금 전액과 생활비를 보장한다고 합니다.
예.
어, 장학금 수요에 의해 장학위원회에 신청하여 가정환경이 어려운 학생들이 교환학생으로 갈 수 있는 것들을 지원해주려는 것 같아 보입니다.
아마 이게 외국에서는 이렇게 시행한다고 염재호 총장이 밝혔는데요. 어, 아마 내년 삼월부터는 새로운 장학금 제도가 나올 것이라고 예상이 됩니다.
성적 장학금 관련해서 이런 얘기가 더 구체화되면, 그러니까 내년 삼월부터 확실하게 하시겠다고 말씀하신 것 같은데 이게 더 확실해지면은 이와 관련한 논란도 커질 수 있겠습니다.
음.
뭐 이걸 반대하는 사람들도 있을 테니까. 예, 그 아직 확실하게 발표를 하거나 공식적인 입장은 취하지 않은 거니까요.
예, 그렇죠.
그러니까 이걸 가지고 더 이야기하기도 저희가 그럴 것 같고요. 그런데 대개 이제 보면은 그날 대화를 나눴던 것이 한 주제에 구체적으로 파고든 게 아니라 이 여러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확실하게 취해진 입장은 없는 것 같았는데요.
네, 그런 점들이 아쉬운 점들로 좀 다가왔습니다. 어제인 삼 일 국가대표 총학생회 사무정책국장에서는 어, 시일 총장 면담 결과를 보고했는데요. 이 면담 보고에 대해 쿠플존에서는 총장님으로부터 교원 확보나 시설 확충 등에 관한 자세한 계획이나 지원 약속과 제삼 캠퍼스에 관한 자세한 설명들, 특성화 계획을 포함한 제이의 창학에 대한 자세한 설명 등을 받아보지 못한 것 같아 좀 아쉽다고 그런 댓글이 있었는데요.
예, 그 제가 다시 한번 그 댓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일단 그 총장님으로부터 교원 확보나 시설 확충 등에 관한 자세한 계획이나 지원 약속과 또 제삼 캠퍼스에 관한 자세한 설명들, 특성화 계획을 포함한 제이의 창학, 그것들에 관한 자세한 설명 등을 받아오지 못한 것 같아서 아쉽고 심히 유감이다 라는 댓글이 올라왔던 거고요.
음.
그 다들 수고는 하셨지만 그런 쪽에서 더 구체적으로 묻지 못하고 또 구체적으로 말씀해 주시지 못하였고 이런 점들이 좀 아쉽다는 건데 각 단과대 학장들도 이 사건에 대해 입장을 밝히는 것 같습니다.
네, 일단 지난주 화요일에 과학기술대학장이 대학 구조개혁평가에 대해 간담회 형식의 설명회가 개최되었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소식 전해주시죠.
네, 호연세관 식당 내에 파리바게뜨와 비에이치씨 입점 관련 내용인데요. 당초 구월 달에 입점이 예상되었던 것이 용도 변경 문제로 인해 공사가 늦어지고 있다고 합니다. 입점에 필요한 공사에는 벽을 뜯어내는 공사와 수도관을 교체하는 작업이 필요하며, 어, 자유관 쪽에 배치되어 있는 물탱크 공사도 이루어진다고 합니다. 어, 시월 달까지는 입점이 이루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박상원 기자였습니다.
홀가분한 나의 계절이 마냥 싫진 않아. 묘한 기대감들이 아직도 나를 늘 설레게 하는 구월이.
예, 윤종신의 구월 듣고 오셨습니다. 오늘이 벌써 구월 십사일, 구월도 벌써 절반이 다 되었습니다. 아침과 저녁은 쌀쌀해서 긴팔을 입지 않으면 밖에 나가기가 꺼려지기도 하는데요. 저도 어제 벌초가 있어서 새벽 일찍 밖을 나갔다가 추워서 고생한 것이 아직도 생각납니다. 묘한 기대감들이 아직도 나를 설레게 하는 구월이 일 학기 시작과는 다르게 이 학기 시작만이 가져와주는 설레임이 있습니다. 일 년 중 시작보다는 마무리에 가까운 이 학기, 이 노래의 가사처럼 우리들의 옷은 점점 더 짙어져가고 가을이 가져다주는 묘한 느낌에 연인들의 사랑도 더 짙어져가는 계절이 바로 가을인 것 같습니다. 물론 가을이 되면 더 쓸쓸해지는 분들도 있긴 합니다. 뭐 아무튼 노래는 가을이라는 계절이 시작되는 구월의 느낌을 담담하게 대화하듯이 편안하게 전달해줍니다. 하지만 저희가 근 이 주 동안 겪는 일들은 이런 구월과는 느낌이 많이 다릅니다. 어떤 이야기를 듣던지 간에 긍정적으로 평가할 수는 없는 일들입니다. 저는 티비 프로그램 중 제이티비씨의 뉴스룸을 자주 찾아보고 있습니다. 뉴스룸이라는 프로그램을 모델 삼아 방송국에서 준비하는 일들도 다수 있고요. 이 뉴스룸의 앵커 브리핑이라는 코너를 보면 앵커인 손석희 씨가 이런 말을 한 적이 있습니다. 구월 삼일자 앵커 브리핑인데요. 제가 대신 손석희 앵커의 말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어떤 아웃도어 업체가 한 리서치 회사에 의뢰해 한국인의 마음 온도를 재봤더니 평균 영하 십사 도가 나왔다. 공감 가는 부분이 적지 않습니다. 취업준비생의 마음 온도가 영하 십칠 도로 가장 낮았고 취업준비생 중에서도 대학 사 학년은 영하 이십사 점 이 도까지 떨어졌습니다. 말 그대로 혹한입니다. 그리고 또 다른 뉴스가 추가됐죠. 근 오 년 만에 실질소득이 마이너스로 돌아섰다고 합니다. 이 물가는 조금 올랐지만 소득은 되게 줄었고 실제로 우리가 쓸 수 있는 돈은 더 줄었다는 얘기입니다. 이런 말을 하고 있자니 더 추워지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마음이 훈훈해질 땐 언제냐? 대학생은 칭찬받을 때, 이십 대, 삼십 대 직장인은 소중한 사람과 식사를 할 때, 사십 대, 오십 대 직장인들은 훈훈한 이야기를 들으면, 칭찬도 밥도 이야기도 사실 혼자서는 할 수 없는 것들이죠.
Connected라는 연결된이란 뜻을 가지고 있는 영단어가 있습니다. 또 Connected라는 책도 있는데요. 한국에선 행복은 전염된다라는 제목으로 출간되기도 했습니다. 이 책은 삼십이 년간 남녀 오천백이십사 명을 조사한 결과를 담았습니다. 결론은 사람의 감정은 서로 연결되어 있고 서로 영향을 주고받는다는 것. 두렵고 추울 테지만 시작과 희망에 대한 두근거림 또한 공유되길 바랍니다. 우리 학교도 비슷한 상황이 아닐까 싶어 윤종신의 구월이라는 노래와 앞서 말씀드린 손석희 앵커의 말을 전해드렸습니다. 뭐 평가 하나 가지고 이렇게까지 이야기하냐는 분들도 있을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현재 두렵고 추운 형편에서 학생들 간에, 교직원들 간에, 교수님들 간에 지금보다 서로서로 더 연결된다면 더 따뜻해지지는 않을까요? 한 학기로 따지자면, 그리고 새로운 계절의 시작이라 따지자면 아직은 시작과 희망에 두근거려야 할 때가 아닐까요? 지금보다는 분명히 좋은 날이 올 거라 믿습니다. 예, 이상으로 구월 삼 주차 브리핑 케이유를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제작 진행의 박상곤, 기술의 전성민이었습니다.